급등티비 빵형입니다. 오늘의 특별했던 한 종목을 알아보는 시간, 오늘의 한 종목 시간이 돌아왔고요. 어, 우리 동방 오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오늘 매매 정지를 당했죠. 어, 내일 매매 정지는 풀릴 것이고요. 어, 제가 봤을 때 일반적으로 이렇게 큰 종목, 이렇게 열 배 이상 오른 종목들은 이제는 슬슬 마무리에 들어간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제 말씀드렸을 때 오늘 어차피 매매 정지니까 이등주들을 잡아라. 근데 어설픈 거 잡지 말고 상못간 종목들을 잡아라. 아니, 상간 종목들을 잡아라. 그래서 뭐 오늘 케이씨티씨나 또 대형포장 이런 애들은 상한가를 갖고, 어, 케이티에이치는 상한가가 풀렸죠. 뭐 어찌됐든 간에 오늘도 어, 매매로 어느 정도는 그래도 수익을 다 내셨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제는 동방에 대해서 또 이 동방 쿠팡 테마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동방이 이제 내일 풀리는데 이제 투자 위험 종목이 됐죠. 뭐 더 갈 수 있죠. 당연히 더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될 것이 많습니다. 어, 일단은 이 종목이, 이 종목이 어, 삼월 저점, 이게 코로나 삼월 저점이지 않습니까? 코로나 삼월 저점 천삼백오십 원에서 지금 대략 한 구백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요. 어, 내일 이제 매매 정지가 풀리게 되면 매수세가 뭐 대장주니까 매수세가 달라붙으면서 아마 상승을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진짜 코로나 저점 대비 열 배를 오르는 종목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 종목이 쿠팡 테마의 어떤 메인 종목이긴 하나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단순 물류업체고 이, 이 종목이 주가가 열 배나 올라야 될 이유는 단순히 테마의 대장이다 라는 이유 때문에 올랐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이, 어, 내일부터는 사실상 이제 저는 고점을 찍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고요. 물론 제 말이 틀릴 수 있습니다. 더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규 매수만은 하지 마셔라. 아, 좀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저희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어, 급등일보 그래서 이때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삼천 원에 말씀드렸던 종목이 지금 벌써 내일 만 삼천 원, 만 오천 원 가면 벌써 다섯 배, 네 배 오른 종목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종목을 들어간다는 건 조금 애매하죠. 예, 너무 위험하죠. 그래서 이제 이건 보유자의 영역이고 보유자분들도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는 슬슬 나갈 시기가 됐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특히 오늘 이, 이 부대장들이 힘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그때도 말했지만 그때 제가 부대장이 뭐라고 했습니까? 어, 케이씨티씨 대형포장 케이티에스, 케이티에이치라고 했죠. 근데 여기서 어, 보시면은 케이티, 케이씨티씨는 그래도 갭을 떠서 바로 올라갔습니다. 바로 상한가를 갔는데도 갔죠. 그리고 대형포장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밀렸다 상을 갔고요. 이 얘기는 뭐냐? 힘이 좀 약하다. 그리고 케이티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빠져서 마감을 했죠. 그래서 이거는 무엇이냐면 케이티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총이 오늘 상승으로 인해서 거의 한 육천억, 칠천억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무거운 종목이 됐어요. 그래서 조-, 시-, 시총이 많, 크다 보니까 이제 이 종목을 올리기에 버거운 감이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이렇게 빠진 것 같고요. 어찌됐든 간에 이, 이 어떤 일 차 랠리라고 할까요? 이 랠리에서 부대장들의 힘이 빠지는 모습이 포착됐기 때문에 뭐 사실상, 어, 내일 동방이 물론 상승을 하면 관련주를 따라가겠지만 동방이 이제 만약에 큰 하락이 나왔을 시에는 다른 종목들은 맥을 못 출 수 있다. 오히려 큰 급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내일은 이 관련주들을 익절하는 날이지 절대 달라, 달라붙는 그런 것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이 차 랠리, 보통 이제 쿠팡이 정말 큰 테마라면 이 차 랠리가 붙겠죠. 어, 일 차 랠리에서 대장이 동방이었다라고 하면 이 차 랠리의 대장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아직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단타 고수 트레이더가 아니시라면 내일은, 어, 동방도 그렇지만 이제 삼 등주는 그냥 무조건 매매를 하지 마시고요. 이 등주도 사실상 좀 위험합니다. 오늘 오른 종목 중에 어떤 게 있습니까? 뭐 예를 들면 쿠팡에 피자 납품한다 이래가지고 뭐가 올랐죠? 예, 서울식품이 올랐죠. 그래서 서울식품 같은 경우에, 어, 이렇게 강한, 어, 상승을 보일 수 있었던 이유는 뭐 아시다시피 이 시총이 작기 때문에 얘가 지금 서울식품 시총이 이제 상, 상한가 천대도 천삼백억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뭐 예전에 제가 이쯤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뭐 이제는 이런 종목들이 이제 이 등주가 될 수도 있긴 하죠. 그러니까 이 차 랠리의 대장주가 될 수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단은 내일 도, 어, 동방의 하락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영향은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좀 독특했던 종목이 있습니다. 다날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어제, 어, 쿠팡 뉴스가 나왔는데 쿠팡 뉴스에는 어제 반응을 못했죠. 반응을 못했는데, 어, 오늘 비트코인 뉴스가 나오면서 이제 상한가를 갔고요. 어, 굉장히 중간에 뭐 터는 거 없이 상한가 아주 이쁘게 가서 어떻게 됐습니까? 어, 상, 상치고 나서 한 번도 풀린 적이 없, 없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강하게 상을 말았다는 얘기고, 어, 이 종목 같은 경우 뉴스를 보시면 어제 나온 뉴스는 예, 케이티비 증권에서 이제 쿠팡의 휴대폰 피지 점유율 일 위가 얘다 라는 부분에서 이제 우리가 좀 힌트를 얻을 수 있었고요. 또 오늘, 어, 비트코인 결제 서비스를 도입했다라는 부분에서 어, 다날이 아주 사-, 강력한 상한가, 상한가를 만들어줬습니다.
어, 일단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재료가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단점은 있어요. 단점에 대해서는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재료는 좋아요. 왜냐? 어, 동방 같은 경우에는 쿠팡 관련 리포트가 나오진 않았죠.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제 쿠팡의 수혜다라는 어, 리포트가 나왔고요. 어, 공, 공식적인 리포트가 나왔고, 또 국내 최초 비트코인 결제라는 어떤 굉장히 자극적인 재료죠. 그리고 최근에 코인주가, 코인 비트코인이 엄청 올랐기 때문에 어, 되게 자극적인 재료라서 어, 재료가 굉장히 좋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제일 좋은 시나리오는 뭐냐? 어, 동방이 내일 만약에 상, 상승 후에 이제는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겠죠. 그러면서 그 차익 실현 물량이 어, 다날로 싹 다 들어가주면 제일 thank you입니다. 그래서 이 다날이 신규 대장이 되는 그런 거죠. 그래서 어, 그게 좋긴 좋은데, 아, 문제는 오늘 상승의 팔 할, 그러니까 오늘 상승의 팔십 퍼센트는 코인 때문이었다라고 봐도 조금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 어제 만약에 얘가 진짜 갈 거였으면은 어제 그 쿠팡 뉴스가 있죠. 어제 이게 어제 나온 쿠팡 뉴스인데, 어제 이 뉴스가 나왔을 때 이미 다날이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어, 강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다는 점에서 어, 오늘의 상승은 대부분이 코인 때문에 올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이왕이면 어, 받았으면 좋겠는데, 어, 그리고 다날의 장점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다날의 장점은 아시다시피 최근에 유동성, 유동성 장이지 않습니까? 유동성 장에서는 어, 저점에서 어, 쉽게 뭐 다섯 배, 열 배 가는 장입니다. 이런 장인데 이 종목이 지난 삼월에 이천 원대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삼월에 이천 원대였고요. 오늘 상한가를 쳐봐야 어, 세 배 오른 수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좋은 점은 이 자리가 좋다. 이런, 예를 들면 한 다섯 배, 여섯 배 간 자리에서 뭐 쿠팡 비트코인 뉴스가 나왔다면 상한가를 가지 못했겠죠. 또는 이렇게 강하게 제가 말씀을 못 드렸겠죠. 하지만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점에서 세 배밖에 오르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어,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고, 어, 따라서 내일, 내일 우리가 이것을 보셔야 됩니다. 내일 상한가를 깨지 않는다면 홀딩을 하셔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왜 그런 이유를 말씀드리냐면 요즘 급등주, 정말 강한 급등주는 어떻게 됩니까? 상한가를 깨지 않아요. 어, 예를 들면 동방 상한가 깼습니까? 첫 상하고 바로 갭으로 뛰었죠. 어, 이, 이때도 비슷한 모습이었습니다. 상한가 찍고 다음날 이 갭을 메꾸지도 않고 또 상한가를 갔는데, 어, 뭐 예를 들면 케이씨티씨 같은 경우에도 어, 정말 센 종목이니까 이 상치고 그 다음날 그냥 다 갭을 갔죠. 이 얘기는 뭐냐? 정말 이 종목이 좋다라면 내일 갭 자, 갭을 메, 갭조차도 어, 메꾸지 않고 갈 확률이 있고, 좀 약하더라도 어, 비슷한 사례가 뭐가 있죠? 오늘 뭐 예를 들면 어, 케이티씨 한국전자홀딩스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어, 보시면 이 갭을, 갭을 오늘 지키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은 이런 종목들은 내일 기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날이, 그리고 다날이 오늘 굉장히 강한 상승, 아침에 어, 아홉 시 삼십구 분에 상을 치고 나서 한 번도 깨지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이 굉장히 재료가 좋다는 점에서 내일 이 상한가 자리를 깨지 않는다면, 어, 다날은 홀딩하실 만한 종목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단점이 하나 있어요. 단점은 다날이 오늘 상승을 해서 한 삼천, 사천칠백억 정도 됐습니다. 시총이 좀 무겁다라는 점인데, 어, 시총이 무겁다는 점이 조금 단점이고, 어, 따라서 이런 종목들이 아시다시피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 펀더멘탈적으로 얘기하는 케이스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테마주인데 테마주는 무조건 차트를 보셔야 되겠고, 내일 오늘의 상한가지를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셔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쿠팡 테마의 대장이었던 동방의 내일 주가 흐름과 이 관련주들의 방향성과 또 새롭게 떠오를 수 있는 종목인 다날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봤고요. 아, 그리고 다날 같은 경우에 간단하게 보시면 이 종목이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이게 지금 총 상장 이후의 차트인데, 어, 보시다시피 이게 굉장히 큰 매물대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매물대를 오늘 상, 내일 갭으로 한 십 퍼센트를 뛰게 된다면 이 매물대를 다 십, 십 년간의 매물대를 돌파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런 최근에 그 신규, 어, 신고가 매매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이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동방, 그리고 동방 이 등주, 삼 등주의 방향성, 그리고 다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굉장히 유동성 장입니다. 하지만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은, 어, 이거를 뭐 여기서 이거 열 배 갔던 이런 종목들 여기서 한 십 퍼센트 더 먹을 생각 하지 마시고, 이미 여러분들이 충분히 먹었다면은 그냥 충분히 이렇게 이쁘게 익절하시고, 어, 내가 너무 들어가고 싶다, 열 배 오른 종목 들어가면은 여기서 먹어봤자 얼마만큼 먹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이제 보내줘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